장민혁 학생은 가장 성실하고 승부욕이 엄청 강한 선수입니다. 승부욕이라고 하면 운동선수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자질인데 누구보다도 좀 특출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막상막하에서 기술을 써서 한 판을 넘기면 내가 이 기술을 열심히 연습할 의미가 있구나.
힘 좋고 기술력까지 좋아 고교 중량급을 제패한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 걸어온 시간보다 걸어갈 시간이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데요. 경민고의 중량급 유도 선수 장민혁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되게 등치에 비해서 여리고 가냘픈 목소리를 내서 좀 깜짝 놀랐는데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그 매력적인 보이스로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유도하는 경민고등학교 장민혁이라고 합니다.
장민혁 선수표 김유정의 더 라이징한 챌린지. 오늘은 아주 깜찍하고 귀여운 동작으로 장민혁 선수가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유도라는 종목 자체가 온몸, 전신을 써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얼마만큼 전신을 효율적으로 움직이는가를 저희가 오늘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포스트잇 열 장을 온몸에 붙인 다음에 삼십 초의 시간 동안 그걸 다 떼내면 장민혁 선수가 승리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떼내지 못한다면 아마 굉장히 귀여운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애교를 보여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떤가요? 저희 맨 처음에 챌린지 이야기 듣고 자신 있었어요?
아, 저 자신이 없어요.
어, 점점 말라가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다 자신이 있으나 없으나 저희 챌린지는 언제나 계속 되어야 되니까요. 여러분 저와 함께 해보시죠. 가시죠. 자, 준비 시작! 오! 오! <laughs> 장민혁 선수 지금 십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
아,
<laughs> 와, 저는 이십 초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장민혁 선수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말아야죠, 우리.
이럴래.
<laughs>
김유정의 더라이징 많이 사랑해주세요. 뿌잉뿌잉 끄끄까까. 됐어요?
아니, 주위 분들한테 웃을 때랑 안 웃을 때 약간 온도차가 크다는 얘기 많이 듣죠?
네.
어떤 얘기 들어봤나요?
등치가 너무 커서 무섭다거나 험악하게 생겼다거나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근데 입 열거나 웃음 지으면 굉장히 귀엽다라는 얘기도 많이 듣죠?
네.
<laughs> 네. 망설이지도 않고 본인 본인 귀엽다는 거 인정?
아니, 그건, 그건 모르겠는데 그냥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오늘 우리 이 선수가 얼마만큼 정말 능력이 좋은 유망주인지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곳 경민고까지 왔는데요. 내가 쓰는 프로필 쓸 때 보니까 이 선수 정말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매력에 한번 같이 빠져보시죠. 자, 먼저 이천삼 년생 이월 십팔 일 고삼입니다. 자면서도 꿈속에서도 부담감을 느낀다는 고삼. 본인은 어떠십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어떤 부담감을 갖고 있어요, 요즘에?
대학교 때문에 걱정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대학교를 잘 가야 되는데 잘 못 가면 이제 부모님한테도 죄송하고 저 스스로도 좀 그런 게 있으니까.
어쨌든 우리가 이 고삼이라는 무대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얼마만큼 또 노력을 했느냐를 한 번에 또 평가받는 관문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마 더 긴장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맞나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고등학교 일 학년에 올라와서 사실 기대도 많이 받고 정말 잘할 수 있을 거다라는 주위의 시선들도 있었는데 굉장히 이 위를 오래 했어요.
대진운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거는 이 위조차도 나한테 잘했다는 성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잘했다고 생각은 했는데 삼 학년 되고 나서 더 잘했으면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그게 좀 아쉬웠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마지막 경기에서 일 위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 딱 어땠나요? 이 위 네 번 하고 일 위 딱 마지막 점 찍었을 때 어떻게 기뻤어요?
그때는 정말 기뻤습니다.
얼만큼? 표현을 좀 해줘봐요. 얼만큼?
표, 표현을 못할 만큼.
아, <laughs> 어떻게 표현을 못할 만큼? 그리고 작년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대회가 없었잖아요. 그리고 올해 사실상 첫 대회에서 백 킬로그램급뿐 아니라 무제한급에서도 두 개 전부 다 이관왕을 차지하면서 굉장히 이름을 또 알렸단 말이죠. 그 대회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땠나요?
우선 제가 울었습니다.
오, 이관왕 결정 짓고 나서?
기뻐가지고 너무. 네, 일 등 두 개 하고 울었습니다. 너무 기뻐가지고. 기뻐서는 유도하면서 처음인 것 같아요.
장민혁 유도 인생 처음으로 기뻐서 눈물을 흘려봤군요.
맨날 지던 선수한테 결승에서 크게 한 판으로 이겨가지고 그때 정말 기쁜 것 같아요.
그 맨날 졌던 선수가 누구였죠?
인천의 김주영 선수라고
어, 김주영 선수를 한 판으로 딱 이겼을 때 그때 느낌이 어땠어요?
그때는 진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기뻤습니다.
어, 내가 쓰는 프로필 보면서 되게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내 목표가 가족의 행복이에요. 가족에게 되게 남다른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 일 위 하고 난 다음에 전화 바로 드렸죠.
아니, 같이 있었어요.
그날 대회는 같이 계셨군요. 부모님은 안 오셨어요?
오셨는데 그때 가족 같이 보, 보면서 더 눈물을 흘려가지고.
어. 그건 어떤 감사한 마음이 교차해서 그랬겠지 아무래도.
근데 너무 여기 멀리까지 와서 제 시합을 보면서 같이 응원해주고 가족으로서도 항상 지던 애인데 이번에 이겨가지고 일 등을 두 개 하니까 가족도 같이 기뻐가지고 그래서 제가 눈물을 더 흘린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얘기를 하면서 형도 원래 유도를 했었고 이제 본인 둘째 지금 유도를 하고 있고 또 동생도 유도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아니 유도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형의 영향이 좀 있었어요?
제가 먼저 시작을 했어요.
아, 세 명의 형제 중에 가장 먼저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운동을 배우고 싶어서 처음에 어떤 걸 배울까 생각하고 있다가 유도장이 딱 생각이 나가지고 도장을 다녔습니다.
원래 어렸을 때도 약간 등치가 좀 남달랐다 하는데
근데 좀 컸, 다른 애들에 비해 좀 컸습니다.
그래서 유도라는 종목 하면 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건 아니고 처음 하는 운동을 한번 배워보자 하고 딱 유도장이 있어서 그걸 배우기 시작해요.
하면서 되게 많이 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상대하고 몸을 부딪히고 몸 대 몸으로 싸워야 되니까 지금도 사실 지금 부상을 당했다고 어, 어때요?
네.
안 힘들었어요?
힘든 건 많았지만 그래도 옆에 동기도 있고 코치님들도 같이 응원해주시고 파이팅하자 하니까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대회 그 이관왕 하면서도 지금 부상을 안고 뛰었던 건가요?
네, 부상을 안고 뛰었습니다.
지금 부상 상태는 어떤 거예요?
손목이 좀 금이 좀 가가지고 잘 손목을 사용할 수 없, 없습니다.
한번 사용할 수 없는데 일 위를 했다. 안 아팠으면 영등 하는 건가요?
아니, 이, 이 아픔을 참고 안 했으면 일 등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어쨌든 중량급이다 보니까 이 체중을 유지하고 또 힘을 가져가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남들의 체중 조절은 빼야되는 체중 조절이지만 장민혁 선수 같은 경우 어쨌든 유지하고 힘을 키우는 체중 조절이 필요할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봤다, 체중 조절을 위해서.
조절이라기보다는 살을 찌우려고 밤마다 먹을 거를 많이 먹었어요.
어, 뭐 좋아해요?
저는 초밥, 약간 난 걸 좋아하는데 그때는
아, 나 이거 좋아해? 어, 먹는 얘기 나오니까 지금 웃는데? <laughs> 사실 이번에 중량급이 예전과 비교해서 이제 백 킬로그램급으로 늘었잖아요. 그래서 본인한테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
어, 저는 그냥 잘 됐다고 생각해요. 저보다 가벼운 애들은 빠르니까 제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백 킬로그램급 이상이면 저랑 비슷한 몸무게도 많고 제가 그 사람보다 더 빨리 움직이면 이 사람을 이길 수 있으니까.
음. 어, 그 우리가 흔히 잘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무제한급은 그냥 무조건 중량만이 나가는 선수가 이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그렇지 않다면서요.
네네.
무제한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변수가 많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오히려 자기보다 훨씬 마른 애들이 더 빨리 움직이니까 이제 그거를 잡고 못해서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스피드로도 못 따라가니까 그래서 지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야, 무, 무거우면 전부 다 무제한급은 이기는 거 아니야가 아니고, 오히려 이제 스피드라든지 이런 부분에 변수가 많기 때문에 힘들다. 이번에 무제한급 이기면서는 어떤 느낌이 좀 있었나요?
저보다 난 체급 애들이랑 하면 체력도 많이 딸리고 힘이 드는구나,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얘기 했어요. 맨날 지는 아이가 올해 이제 그렇게 이관왕을 했을 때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났다라는 얘기가 했는데, 맨날 졌다라는 건 본인 나름대로도 되게 노력을 열심히 했지만 뭔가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속상한 순간들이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 좀 나는 유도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봤다라는 거 있었나요?
노는 걸 포기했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리면서 피씨방도 가보고 밖에 나가 뭐 먹을 것도 먹어보고 그러는 걸 좋아했는데 더 열심히 하려면 운동을 해야 되니까 그런 걸 포기했습니다.
어. 인생의 한 줄은 힘든 건 그때뿐이다예요. 이게 언제 확 마음에 와닿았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쯤.
중학교 삼 학년 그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길래?
중학교 삼 학년 때가 유난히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때 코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 말을 계속 새겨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치님.
자, 여기에 테디 리너의 신체 조건을 담고 싶다고 썼어요. 이 선수를 어떻게 눈여겨보게 됐나요?
유도를 하시는 사람인데 헤비급 저랑 같은 체급에 키가 이 미터 십 센티미터에 몸도 뚱뚱하고 막 이렇게 처진 살이 아니라 그런 선수라서
그 탄력감과 그 신체 조건, 키 이런 걸 담고 싶은 거군요. 지금 장민혁 선수가 백팔십일 센티미터라고 써줬는데 어때요? 요새 조금 키가 좀 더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느낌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여기가 끝이야? 그럼 여기서 장민혁 선수 뭘 더 채워야 될까?
근력, 체력 그런 걸 더 키워서 시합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고도 당하는 주무기가 허벅다리예요. 이 허벅다리 얼마나 강합니까? 자랑 좀 해주세요.
그냥 진짜 알고도 당합니다. 그냥.
어. <laughs> 아, 진짜 알고도 당해요? 다 기술이 확 딱 들어가가지고 탁 넘겼을 때 그때 쾌감이 상당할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저 서로 막상막하해서 그 기술을 써서 이 기술로 한 판을 넘기면 기술이 정말 기쁩니다. 내가 이 기술을 열심히 연습하는 의미가 있구나.
어, 보통 유도에서 기술 연습은요, 계속 여러 번 해보는 게 연습인 거예요? 아니면 그거 외에 부가적인 게 있어요?
다른 것도 있고 사람 잡고 계속 맺혀보고 근력 같은 것도 많이 키워보고 이 기술을 계속 연습해봐야 아, 이 타이밍 같은 것도 알고 그렇게 해서 연습할.
이거 허벅다리 말고 본인이 또 준비하고 있는 거 다른 거 있나요?
어깨 들어 메치기.
어떻게 손, 손 동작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상대방의 기술을 잡고 내 다리가 상대방 뒤로 가면서 상대방 팔 사이에 머리를 껴가지고 뒤로 한 번에 이렇게
아, 이렇게 머리를 껴가지고 뒤로 한 번에 넘어뜨린다고요? 네. 대단하다는 생각이 어, 들면서 이 어깨가 참 남다르다 어, 라는 기분이 듭니다. 그 사실 유도를 하면서 유도 선수로서 가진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이 행복하기 위해서 어쨌든 유도를 또 잘해야 되니까 유도 선수로서 가지고 있는 목표는 뭐예요?
제 몸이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는 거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으니까 이제 부모님 목에 메달도 하나 좀 웬만하면 좀 금빛으로 한번 달아드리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을 것 같은데, 중량급이 체급이 바뀌면서 올림픽 내에서 최근에 지금 도쿄올림픽에서 조구함 선수가 그 헤비급에서 이제 상 이번에 메달을 땄잖아요. 물론 이제 그것도 금메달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아쉽다고 할 수는 없죠.
네,
은메달도 너무 대단하니까. 그 경기 봤어요 혹시?
네, 봤어요.
나라면이라는 생각 들었을 것 같은데.
그냥 너무 아쉬웠어요. 그냥 보면 제가 솔직히 국가대표가 아니라서 그 조구함 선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잘 못하겠지만 아 나도 저렇게까지 해서 나가고 싶다. 이 등이 이 등도 일 등보다 대단한 건 아니지만 가족을 행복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 고삼이기 때문에 진학을 결정을 해야 돼요. 대학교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되고 앞으로 하는 경기들마다마다가 본인한테는 굉장히 큰 또 시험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각오를 가지고 임할 생각입니까?
대학교 쪽으로 목표는 용인대학교로 우선 가고 싶습니다. 음. 남은 시합 더 열심히 해가지고 용인대학교를 갈 수 있게끔 훈련을 하고 우승을 해서 용인대학교를 꼭 가겠습니다.
그 나에게 한마디가 힘들고 아파도 포기하지 마라. 가족이 너보다 더 힘들다. 가족에 대해 되게 애틋하네요. 근데 속은 잘 안 썩여드리는 아들이에요?
속상인도 많고 누구보다 가족을 먼저 생각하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되게 사랑을 많이 해주시나 봐요, 우리 장민혁 선수를.
걱정을 많이 하세요. 다칠까 봐.
나와 살죠? 네. 본인 사실 조금 힘들고 아픈데 걱정하실까 봐 숨긴 적도 있어요?
네, 좀 많, 그건 좀 많습니다.
그래도 부모님한테 좀 털어놓고 위로받고 싶거나 이럴 때도 있을 것 같은데.
있긴 있었는데 이제 괜히 또 이거를 말하면 저보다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말을 잘 안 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한테는 영상편지 한번 하는 게 어떨까요?
엄마 아버지 저 운동 열심히 하고 있고 안 다쳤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열심히 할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김유정의 더 라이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저 장민혁도 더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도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설정 할게요.
화이팅!